무릎 통증으로 매일 아침 일어나는 것이 고통이신가요? 허리를 펼 때마다 아이고 소리가 절로 나오시나요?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다고 그저 참고 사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30년간 수많은 어르신들의 통증을 마주하며 저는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통증 없는 노년은 꿈이 아닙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약도 주사도 없이 단 5분 만에 당신의 고통을 덜어줄 저만의 비밀을 공개할 것입니다. 이 작은 비밀이 당신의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통증과 함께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 나이에 안 아픈 사람이 어디 있어? 하시며 진통제에 의존하십니다. 하지만 잠시 통증을 잊게 해주는 이 작은 알약들이 우리 몸속에서는 조용히 또 다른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부산에 사시는 73세 이윤정님은 10년간 무릎 통증으로 매일 진통제를 드셨습니다. 통증이 사라지니 살 것 같았다고 하셨죠. 하지만 그 약들이 위장을 망가뜨리고 있다는 사실은 전혀 모르셨습니다. 이윤정님처럼 장기간 진통제를 복용하면 위장 장애는 물론 간 손상, 심지어 중독의 위험까지 있습니다. 통증은 잡았지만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장기들이 망가지는 아이러니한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부작용 없이 통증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놓친다면 얼마나 안타까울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약이나 주사 없이 허리, 무릎, 고관절 통증이 싹 사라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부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본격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께 발바닥의 중요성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발바닥은 그저 걷기 위한 부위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모든 장기와 연결된 반사구가 있는 곳입니다. 마치 우리 몸의 축소판이자 모든 건강의 비밀이 담긴 보물지도와 같죠. 많은 분들이 허리나 무릎이 아프면 아픈 부위만 살핍니다. 하지만 저는 꼭 발바닥부터 설명드립니다. 왜냐하면 집도 기초가 무너지면 벽이 갈라지고 지붕이 내려앉듯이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 발이라는 기초가 흔들리면 그 위에 쌓인 관절들이 하나씩 망가지게 됩니다. 무릎이나 허리가 아프다고 오시는 분들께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 있습니다. 발바닥에 파스를 한번 붙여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몸 전체의 균형을 되돌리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발바닥 파스법의 핵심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발바닥의 특정 부위를 자극하거나 보호해주면 우리 몸 전체의 압력과 균형이 달라지고 그에 따라 허리, 무릎, 고관절 통증까지 좋아질 수 있습니다. 발바닥 파스법의 첫 번째 원칙은 바로 정확한 위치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무데나 파스를 붙이시는데 이것은 효과가 절반도 나지 않습니다. 발바닥의 통증 반사구는 매우 정확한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이죠. 무릎 통증의 효과적인 발바닥 지점은 바로 발바닥 중앙, 발가락 바로 아래쪽에 움푹 들어간 부분입니다. 이곳을 용천혈이라고 부르는데 이 부분에 파스를 붙이면 무릎으로 가는 통증 신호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허리 통증의 경우 발뒤꿈치에서 약간 앞쪽으로 3cm 정도 들어간 지점에 파스를 붙이시면 됩니다. 이 지점은 허리와 직접 연결된 반사구입니다. 어깨 통증은 발 바깥쪽 가장자리, 새끼발가락 아래 부분에 파스를 붙이면 효과적입니다. 중요한 것은 파스를 붙인 후 최소 6시간 이상 유지하는 것입니다. 통증 신호를 차단하고 회복을 촉진하는 데 충분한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잠자기 전에 붙이시면 수면 중 회복 효과가 더 크답니다. 제 30년 경력, 수천 명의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이 방법이 특히 노년층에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직접 확인했습니다. 인천에 사시는 82세 최영자님은 퇴행성 관절염으로 10년 넘게 고생하셨습니다. 병원에서는 인공관절 수술을 권했지만 고령으로 인한 수술 위험이 두려우셨죠. 제가 알려드린 발바닥 파스법을 시작하신 지 2주 만에 무릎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고 3개월 후에는 지팡이 없이도 걸을 수 있게 되셨습니다. 최영자님은 수술 안 하고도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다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이 방법이 효과적인 이유는 바로 우리 몸의 경락체계 때문입니다. 동양의학에서는 몸 전체가 기가 흐르는 경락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봅니다. 발바닥에는 이 경락들의 주요 지점이 모여 있어 여기에 파스를 붙이면 기 흐름을 개선하고 통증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서양의학적으로 설명하자면 발바닥의 특정 지점은 신경 반사구와 연결되어 있어 해당 부위를 자극하면 관련된 장기나 근육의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염증이 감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파스법을 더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파스를 붙이기 전 먼저 따뜻한 물에 10분간 발을 담그세요. 이렇게 하면 혈액순환이 촉진되어 파스의 효과가 더 높아집니다. 대전에 사시는 75세 정동훈님은 이 방법으로 20년간 고생했던 좌골신경통이 현저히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통증 부위별 세부 파스 방법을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손목 통증이나 손저림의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나이가 들면서 손목 관절염이나 손저림을 경험하십니다. 이럴 때는 엄지발가락 아래쪽 볼록한 부분에 파스를 붙이세요. 이 부위는 손과 손목의 반사구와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광주에 사시는 69세 한미영님은 이 방법으로 손저림 증상이 크게 개선되어 다시 뜨개질을 즐길 수 있게 되셨습니다. 목 통증과 어지럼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새끼발가락 바로 아래 측면에 파스를 붙이세요. 울산에 사시는 77세 김철수님은 만성 목 통증으로 잠을 이루지 못했는데 이 방법으로 통증이 크게 줄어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발목이나 무릎 관절에 부종이 있으신 분들은 발바닥 중앙에서 약간 뒤꿈치 쪽으로 3cm 지점에 파스를 붙이세요. 이곳은 림프 순환과 관련된 중요한 반사구입니다. 수원에 사시는 68세 이정희님은 오랜 부종 문제가 이 방법으로 개선되어 편안하게 신발을 신을 수 있게 되셨습니다. 파스를 붙일 때 중요한 점은 너무 세게 압박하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효과를 높이려고 파스를 강하게 붙이시는데 이는 오히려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적당한 압력으로 부드럽게 붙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루에 파스를 바꿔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같은 자리에 24시간 이상 파스를 붙이면 피부 자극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파스를 제거하고 저녁에 다시 새 파스를 붙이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또한 시중에 파는 파스 중에는 자극이 너무 강한 것들이 있습니다. 고령자분들께는 약한 자극용 또는 순환 타입이라고 표시된 제품을 추천합니다. 자극이 강한 파스는 피부가 예민한 어르신들에게 오히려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것 중 하나는 파스는 임시방편일 뿐이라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제 경험으로는 올바른 지점에 지속적으로 파스를 사용하면 단순한 일시적 완화를 넘어 근본적인 개선까지 이룰 수 있습니다. 대구에 사시는 80세 김영호님은 퇴행성 관절염으로 10년간 고생하셨지만 6개월간 꾸준히 발바닥 파스법을 실천한 결과 통증이 90% 이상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 중 하나는 얼마나 자주 해야 하냐는 것입니다. 최적의 결과를 위해서는 첫 2주간은 매일 밤 파스를 붙이시고 증상이 개선되면 일주일에 3, 4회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강원도에 사시는 79세 김순자님은 이 방법으로 15년간 고생했던 척추관 협착증 통증이 크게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순자님은 첫 한 달은 매일 했더니 효과가 확실히 나타났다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 오해는 더 강한 파스가 더 좋다는 것입니다.
사실 발바닥 파스법에서는 자극의 강도보다 정확한 위치가 더 중요합니다. 너무 강한 파스는 오히려 피부 자극을 일으킬 수 있으니 중간 강도의 파스를 올바른 위치에 붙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오해는 모든 사람에게 같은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각자 다르기 때문에 효과가 나타나는 시간과 정도는 개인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하루 만에 효과를 느끼시고 어떤 분들은 2, 3주가 지나야 효과가 나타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포항에 사시는 77세 최병철님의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최병철님은 퇴행성 고관절염으로 10년간 고생하셨습니다. 걸을 때마다 고관절에서 뚝뚝 소리가 나고 통증이 심해 5분만 걸어도 쉬어야 했습니다. 병원에서는 인공관절 수술을 권했지만 고령으로 인한 수술 위험이 두려워 망설이고 계셨죠. 제가 알려드린 발바닥 파스법을 시작하신 지 일주일 만에 통증이 줄기 시작했고 3개월 후에는 통증 없이 30분 이상 걸을 수 있게 되셨습니다. 최병철님은 수술 안 하고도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다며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1년 후 병원 검진에서 의사가 관절 상태가 예전보다 좋아졌다고 말했을 때는 정말 놀라셨다고 합니다. 이처럼 발바닥 파스법은 단순한 통증 완화를 넘어 몸의 자연 치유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발바닥 파스법을 더 효과적으로 만드는 보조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파스만으로도 효과가 있지만 다음 방법들을 함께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첫째, 파스를 붙이기 전에 발바닥 마사지를 5분간 해주세요. 마사지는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파스의 성분이 더 잘 흡수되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엄지손가락을 이용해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천안에 사시는 76세 이민수님은 이 방법으로 파스 효과가 2배로 좋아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둘째, 따뜻한 생강차를 마시면서 파스를 붙이세요. 생강은 체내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는 효과가 있어 파스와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충주에 사시는 83세 박영수님은 생강차와 발바닥 파스를 함께하니 무릎 통증이 신기할 정도로 빨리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셋째, 파스를 붙인 후 20분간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려놓으세요. 이렇게 하면 다리의 혈액순환이 개선되어 파스의 효과가 더 잘 나타납니다. 청주에 사시는 72세 정미경님은 이 방법으로 다리 부종과 함께 무릎 통증까지 개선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함께 발바닥 파스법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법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발가락 스트레칭. 의자에 앉아서 발가락을 최대한 펴고 5초 유지한 후 발가락을 구부려 5초 유지합니다. 이 동작을 10회 반복하세요. 이 운동은 발바닥의 반사구를 자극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발목 돌리기. 의자에 앉아서 한쪽 다리를 들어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10회, 반시계 방향으로 10회 돌립니다. 반대쪽 발목도 동일하게 합니다. 이 운동은 발목 주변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파스의 효과를 높입니다. 발바닥 마사지. 테니스 공이나 작은 마사지 볼을 바닥에 놓고 그 위에 발을 올려 부드럽게 굴리며 발바닥 전체를 마사지합니다. 한 발당 2에서 3분씩 하세요. 이 운동은 발바닥의 반사구를 직접 자극하여 파스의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창원에 사시는 73세 박지원님은 이 운동들을 파스법과 함께 실천한 결과 만성 족저근막염으로 인한 발바닥 통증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박지원님은 20년 동안 아침마다 첫 발을 디딜 때 찌르는 듯한 통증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 통증 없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고 기뻐하셨습니다. 발바닥 파스법을 시작하기 전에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파스를 붙이기 전에 발을 깨끗이 씻고 완전히 말린 후 사용하세요. 습기가 있으면 파스가 제대로 붙지 않고 효과도 떨어집니다. 또한 처음 시작할 때는 하루에 한 번 자기 전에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몸이 적응되면 낮에도 한 번 더 붙일 수 있지만 처음부터 너무 자주 하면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파스를 붙일 때 주의할 점은 너무 넓은 면적에 붙이지 않는 것입니다. 손가락 끝의 크기로 작게 잘라서 정확한 반사구 위치에 붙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넓은 면적에 붙이면 정확한 자극점을 놓칠 수 있습니다. 발바닥 파스법이 모든 통증에 만능은 아닙니다. 심각한 외상이나 급성염증, 골절 등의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만성 통증, 특히 퇴행성 관절염이나 근육통 같은 노화 관련 통증에는 놀라운 효과를 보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자주 질문하시는 내용들에 대해 답변드리겠습니다. 파스를 붙인 후 간지럽거나 따끔거리는 느낌이 드는데 정상인가요? 네, 정상입니다. 파스의 성분이 피부를 통해 흡수되면서 가벼운 자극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심한 통증이나 발적, 물집 등이 생기면 즉시 제거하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당뇨병이 있어도 발바닥 파스법을 해도 될까요? 당뇨병 환자분들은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당뇨로 인해 발 감각이 둔해진 경우가 많아 파스의 자극을 제대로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가족이나 보호자의 도움을 받아 파스를 붙이고 피부 상태를 자주 확인하세요. 또한 당뇨 전문의와 상담 후 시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발바닥에 굳은 살이 많은데 파스가 효과가 있을까요? 굳은 살이 있더라도 파스의 성분은 피부를 통해 흡수됩니다.
다만 파스를 붙이기 전에 따뜻한 물에 발을 담가 피부를 부드럽게 한 후 사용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또한 굳은 살이 너무 두꺼운 부위는 피하고 주변 부위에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파스를 붙인 후 어떤 활동을 해도 되나요? 파스를 붙인 후에는 격렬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활동이 좋습니다. 특히 잠자기 전에 붙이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수면 중에 우리 몸은 회복 모드로 전환되어 파스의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시중에 파는 파스 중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까요? 시중에 다양한 파스 제품이 있지만 성분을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멘톨, 캠퍼, 캡사이신 등이 함유된 제품이 효과적입니다. 특히 원적외선 파스나 천연 성분 파스가 자극이 적고 효과가 좋습니다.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저자극 또는 순한 타입이라고 표시된 제품을 선택하세요. 파스 대신 다른 대체품을 사용해도 될까요? 파스가 없을 때는 생강 페이스트나 알로에 젤을 발라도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알로에는 진정 효과가 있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효과의 지속 시간은 파스보다 짧을 수 있습니다. 발바닥 파스법은 전통의학의 지혜와 현대의학의 원리가 결합된 방법입니다. 제가 30년간 의사로 일하면서 가장 감동적이었던 순간은 환자들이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이렇게 큰 효과를 볼 줄 몰랐다고 말씀하실 때였습니다. 전주에 사시는 84세 김영수님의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영수님은 퇴행성 척추관 협착증으로 15년간 고생하셨습니다. 걸을 때마다 허리와 다리에 심한 통증이 있어 5분만 걸어도 쉬어야 했습니다. 여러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지만 큰 효과가 없었고 수술은 고령으로 인한 위험이 커서 시행하지 못했습니다. 김영수님이 발바닥 파스법을 시작한 지 2주 만에 통증이 눈에 띄게 줄기 시작했고 3개월 후에는 30분 이상 통증 없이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김영수님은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15년 통증에서 해방될 줄 몰랐다며 감격하셨습니다. 제가 의사로 일할 때 가장 안타까웠던 점은 많은 환자들이 간단한 방법으로 통증을 줄일 수 있는데도 그 방법을 몰라서 고통 속에 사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고령자분들은 나이 들면 다 아픈 것이라고 체념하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통증은 나이 탓만이 아닙니다. 적절한 관리와 방법으로 통증 없는 노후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분당에 사시는 81세 김영철님의 마지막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영철님은 20년간 무릎 관절염으로 고생하셨고 여러 치료를 받았지만 효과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발바닥 파스법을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고 6개월 후에는 거의 통증 없이 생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김영철님은 이 방법을 더 일찍 알았더라면 20년간 그 고통을 겪지 않았을 텐데라고 아쉬워하셨습니다.
바로 이 말씀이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발바닥 파스법을 알려드리는 이유입니다. 한 분이라도 더 통증에서 해방되어 건강한 노후를 보내시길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여러분, 오늘 배우신 방법 중에서 어떤 것부터 시작해보고 싶으신가요? 가장 먼저 시도해보고 싶은 부위와 여러분의 통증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댓글을 꼼꼼히 읽어보고 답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앞으로도 건강한 노후를 위한 소중한 정보를 계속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주변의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